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2차 방정식은 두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첫 번째는요, 1차 방정식과 2차식이 연립되어 있을 때, 연립이라는 것은 두 개의 방정식을 다 만족하는 해를 구하는 겁니다. 그래 이때는 1차 방정식의 한 미지수를 다른 미지수에 대한 식으로 나타낸 다음 2차 방정식에 대입한다. 무슨 말일까요? 1차식을 2차식에 대입하는데 한 문자로 표현해서 대입해. 두 번째는요, 2차식 두 개가 연립되어 있을 때 첫 번째는 인수분해 되는 경우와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수분해 될 때는 인수분해하여 1번과 같이 풀면 돼요. 1차식과 2차, 1차와 2차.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2차 항을 소거시키거나 상수항을 소거시켜서 인수분해를 가능하게 만듭니다. 그럼 문제의 핵심은 1차와 2차의 형태로 만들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자, 77쪽 예제 1번 연립방정식을 푸는데요. 첫 번째는 1차와 2차가 연립되어 있죠. 여기는 1차네요. 그죠? 여기는 2차입니다. 그럼 1차의 식을 한 미지수를 다른 미지수로 표현해라. 그래, y를 x로 표현해. 이걸 1번 다시라고 하죠. 그러면 1번 다시의 식이 2번에 대입되어지면 되는 거죠. 이 두 식이 동시에 만족하니까. 그래, 1번 다시나 1번은 같은 식이에요. X의 제곱 더하기 y 대신에 이걸 넣을 거예요. 10-2x를 10-2x를 y 대신에 집어넣습니다. 가 25가 되거라. 정리할까요? X의 제곱 더하기 100이죠. 40x가 되겠죠. 4x 제곱이 되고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25 이꼴 0. 자, 내림차순으로 정리합니다. 5x의 제곱 마이너스 40x 플러스 75가 0 되면 됐습니다. 5로 나누면 더 편하게 계산할 수 있네요. 8x 더하기 15가 답이 되겠네요. 이퀄 0. 인수분해 되나요? 그렇죠. x-5, x-3 이퀄 0 됐습니다. 답을 써보도록 하죠.
X가 이제 5가 될 수 있죠. X가 5이면 y는 얼마 될까요? X가 5이면 y는 0 되는 거죠. 5, 2, 10이니까. X가 3이면요. Y는 여기다 3 넣습니다. 6이죠. 4가 되겠네. 두 쌍 해가 존재합니다. 1번 77쪽 1차와 2차의 연립, 1차를 2차에 대입합니다. 자, 이번에는 x를 표현해 볼까요? X는 7-y 되겠죠. 이걸 1번식, 이걸 2번식, 1번을 2번에 대입하면 답이 되죠. X 대신에 7-y의 제곱 더하기 y제곱 이퀄 29. 바로 정리할까요? Y제곱 y제곱 2y제곱이죠. 마이너스 27에 14y랍니다. 20이 되네요. Y제곱 마이너스 7y 더하기 10 이퀄 0. Y 마이너스 2와 y 마이너스 5로 인수분해 되겠죠. Y가 2가 하나 있고 5도 하나 있네요. 답. Y가 2일 때 x값은 얼마일까요? 2이면 5가 되겠죠. 또 y가 5이면 x값은 얼마일까요? 2. 바로 두 쌍 존재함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X가 y 플러스 1로 표현되고 대입하면 되겠네요. 자, x 대신에 y 플러스 1을 넣습니다. X 대신에 y 플러스 1을 넣은 거예요. 다시 자, 주어져 있는 x 대신에 y 플러스 1을 넣을 거예요. X 대신에 y 플러스 1을 다 집어넣었어요. 까지 이해되시죠? 자, 전개해 봅니다. Y제곱 더하기 2y 더하기 1이죠. 여기도 y제곱 더하기 y 더하기 y제곱 더하는 19가 되네요. Y제곱이 3개 있습니다. Y는 또 3개 있네요. 마이너스 19가 1 하니까 18이 됐습니다. Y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3이니까 6이 되네요. Y 플러스 3과 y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되죠. 고로 답은 y가 이게 0이 되는 값이니까 마이너스 3이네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가 되겠고 y가 2일 때는 x는 3이 되겠네요. 두 쌍 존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과서 78쪽 예제 2번은 2차식의 연립방정식인데요.
이 두 방정식 중에 하나는 인수분해가 되네요. 1번이 인수분해 되죠. 자, 인수분해 되는 형태입니다. 한번 다시 써보도록 해요. X제곱 더하기 xy 마이너스 2y의 제곱이 0입니다. x, 2y 플러스가 돼야 되겠고 x 마이너스 y equal 0이 돼야 되겠어요. 그래 1번을 1차식 두 개로 인수분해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연립방정식은 x 플러스 2y equal 0과 밑에 있는 식 2번과 연립을 한번 해야 되고, 또는 x 마이너스 y equal 0과 밑에 있는 식. 그래 2차식을 1차식 두 개로 지금 쪼개 놓은 거죠. 이 식과 연립을 한번 하고 이 식과 연립을 하고 무엇을요? 그렇죠. 여기 나와 있는 노란색을, 여기 나와 있는 이 노란식을 빨간 1차식 두 개와 각각 연립해야 다. 그러면 1번, 이건 2번이라고 합시다. 자, 1번부터 풀도록 하죠. 1번은 x는 마이너스 2y가 되겠네요. 자, 이게 기역이라고 하죠. 이걸 니은이라고 합시다. 그래, 기역식을 니은에 대입할게요. X 대신에 마이너스 2y를 대입하는 겁니다. X 대신에 마이너스 2y라 더하기 y제곱은 7. X 대신에 마이너스 2y를 집어넣었어요. 아시겠죠? 네. 자, 전개하면 됩니다. 4y제곱 더하기죠. 2y제곱 더하기 y제곱 7이네요. 6, 1, 7. Y제곱은 1이네요. 따라서 y는 1과 마이너스 1이 있어요. 답 쓰죠. Y가 1이면 x는 여기다 넣어야죠. 마이너스 2. Y가 마이너스 1이면 x는 여기도 마이너스 1 넣으니까 2. 두 쌍 존재합니다. 또는 이렇게 돼야겠어요. 이 식은 어떻게 바꿀까요? X하고 y가 예, 같네요. 이걸 또 기역이라고 할까요? 이걸 니은이라고 하고요. 기역식을 니은에 대입하면 답이겠죠? 네. X 대신에 y를 넣어볼까요? Y제곱 y, y, y제곱이 7이죠. Y제곱, y제곱은 없어져서 y제곱이 7입니다. Y의 값은 얼마 될까요? 한 번은 플러스, 한 번은 마이너스, 제곱에서 7이니까 루트 7. 두 쌍 존재하겠죠? Y가 루트 7이면 x도 같아요. 루트 7.
Y가 마이너스 루트 7이면 x도 같아요. 마이너스 루트 7 또는 그렇습니다. 답을 이렇게 두 쌍 존재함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78쪽 문제 2번은 선생님이 2번만 풀어볼게요. 여러분들이 1번은 직접 책에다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노랗게 색칠하는 부분이 인수분해 됩니까? 네, 어떻게 인수분해 될까요? 2x, y, x, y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가 돼야 되고 플러스가 돼야 되고, 그래 플러스 xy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xy를 맞췄습니다. 요 빨간 것 하나하고 이 빨간 것 하나로 쪼개지는 거죠. 이 자식이. 이제 답을 써보도록 해요. 연립방정식은 두 개로 나누어지는 거예요. 2x 더하기 y가 0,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10 또는 그렇죠. X 마이너스 y가 0일 때 아래 있는 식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11. 이렇게 되면 1차식과 2차식, 1차와 2차가 두 개 있는 거죠. 자, 이 식은 y가 그럼 뭘로 표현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2x로 쓰면 되네요. 이건 x하고 y가 같으면 되죠. 빨간 식을 밑에 있는 식에 각각 다 대입할 거예요. 자, y 대신에 마이너스를 대입할 겁니다. X의 제곱 더하기 제곱이 10인데 y 대신에 마이너스 2x를 넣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5x제곱이죠. 10. 고로 x의 제곱은 2, x가 루트 2가 하나 있고 x는 마이너스 루트 2가 있겠죠. X가 루트 2이면 잘 봐요. 여기다 루트 2 넣으면 마이너스 2 루트 2가 y값이죠. Y의 값은 여기다 루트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 루트 2가 답이겠습니다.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10인데 y 대신에 x를 넣었어요. 2x의 제곱이 10이 됐고 x의 제곱이 5가 된 거예요. X가 루트 5가 되거나 x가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되겠네. Y는 루트 5이거나 y는 마이너스 루트 5가 되네요. 고로 답은 또는이죠. 또 쌍, 이렇게 해서 한 쌍, 이렇게 해서 또 한 쌍, 이렇게 해서 또 한 쌍, 이렇게 해서 한 쌍. 그러네요. 네 쌍의 해가 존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XY에 대한 대칭식, 대칭식이 뭘까요? 대칭식은 x 대신에 y, y 대신에 x, xy의 자리를 바꾸어도 식이 변함이 없는 거죠. 이렇게 된 식이 x 대신에 y를, y 대신에 x를 대입해도 식이 변함이 없을 때 우리는 대칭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대칭식의 연립방정식은 기본 패턴이 이렇습니다. X 플러스 y가 a고 x 곱하기 y가 b다. 그럼 xy를 바꿔도 식은 변함이 없죠. 이렇게 됐을 때 합과 곱을 가지고 연립방정식을 푸는 겁니다. 그러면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의 꼴이 되는 것이, 이건 합이 되는 거고요. 이건 곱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t제곱 마이너스 at, x가 여기 있으니까 변수를 t로 잡았습니다. T 계수의 부호 마이너스 상수항, 차식의 부호 마이너스가 합이죠. 이렇게 문제를 풉니다. 미지수가 두 개 있는 연립2차를 공부했어요. 연립이라는 말은 방정식 두 개 이상이 동시에 만족하는 건데 차수가 가장 높은 게 몇 차라는 거죠? 2차라는 거죠. 이 번째는 1차와 2차가 연립되는 경우 1차를 2차에 대입해 풀어라. 1차를 2차에 대입해 푼다. 두 번째는 2차 이꼴 0, 2차 이꼴 0이면 인수분해 되는 경우를 찾아라. 그래, 쉽게 인수분해 되는 2차식을 인수분해하여 두 1차식을 다른 2차식에 대입하여 방정식을 몇 개 만들죠? 두 개. 1차식 이꼴 0과 2차식. 2차식입니다. 2차식 이렇게. 여기 2차식이 1차로 인수분해 되는 거죠. 이렇게. 말뜻 아시겠죠? 그래서 또는이 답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해가 네 쌍 존재한다고 그랬어요. 칭식 xy의 자리를 바꾸어도 식의 값이 변하지 않을 때 합과 곱이 주어지면 t에 관한 2차 방정식을 만들고 t의 1차항의 계수는 합의 부호 마이너스, 상수항은 곱, t제곱 마이너스 합 t 더하기 곱 이꼴 0입니다. 합, 곱, 부호 마이너스. 교과서 77쪽 연립 2차 방정식 적용하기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의 수학자 브라마굽타라는 사람이 제시한 문제인데요. 대나무의 총 길이는 18입니다. 대나무가 중간에 잘렸어요. 이렇게 되네요. X하고 Y의 합이 대나무의 길이 18이 되겠죠. 주어져 있는 문제에서는 피타고라스를 쓸 수도 있겠죠. X의 제곱은 Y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이 식을 1번식, 이 식을 2번식이라고 하죠.
그래, 1차와 2차가 연립되어 있으니까 1번에서 y는 18-x로 표현할 수 있고 이 식을 1번 다시라고 할까요? 1번 다시를 2번에 대입하면 문제가 풀리지요. 1차와 2차가 연립될 때 고로 x의 제곱은 18-x의 제곱 y의 제곱 더하기 36 되네요. 전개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의 제곱은 18의 제곱 마이너스 36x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36까지 쓰고요. X의 제곱 x의 제곱은 되고 마이너스 36x를 좌변에 이항시키면 36x는 18의 제곱은 18 곱하기 2, 9, 18이죠. 이런 36까지. 이제 36, 36을 약분시킬 수 있겠나? 이렇게 x는 9가 남네요. 1이 남죠. 그래서 x는 10. 고로 꺾여진 부분에서부터 땅에 닿는 부분, 요 빗변이 10이 됐다라는 뜻이네요. Y의 값은 얼마 되겠습니까? 그렇죠? 16, 8 이렇게 답이 돼야 하겠습니다. 그래 y의 값은 8, x의 값은 10, 직각삼각형이 됐습니다. 79쪽 3차 방정식의 세 근과 식의 값에 대한 문제, 수학 역량 플러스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요. 3차 방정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 할 때 2-알파, 2-베타, 2-감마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 수아와 세연이 두 학생이 각 서로 다른 방법으로 풀었어요. 수아는 3차 방정식의 세 근을 직접 구해서 문제를 한번 풀고, 세연이는 3차 방정식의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이므로 3차 방정식은 이런 인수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죠. 주어져 있는 식 x 대신에 2를 대입하면 답이 된다라고 세연이는 풀었습니다. 자, 그러면 활동 1번 해보도록 할까요? 수아가 푼 방식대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져 있는 3차 방정식의 한 인수를 찾아내려고 x 대신에 마이너스 3을 대입했네요. 따라서 마이너스 3으로 조립제법을 쓰는 겁니다. 제곱창 내려오고 곱해서 마이너스 3 더해지니까 마이너스 2가 되네요. 곱해서 6이 되니까 더해져서 3 되네요. 곱해서 마이너스 9가 되고 더해지니까 0 됐습니다. 나누어 떨어졌고 3차식은 x 플러스 3으로 나누면 몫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이 되겠죠. 이 방정식의 근이 x는 마이너스 3이 되고 이 방정식의 근이 여기서 베타 감마라고 가정하죠. 방정식의 근 x는 근의 공식에 넣어야 하겠네요. x의 계수가 짝수이니까 a분의 a는 1 생략, 마이너스 b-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래서 b-의 제곱 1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2니까 2i 이렇게 돼야 하겠네요. 한 근은 1 플러스 루트 2i이고 다른 한 근은 1 마이너스 루트 2i가 되겠습니다. 이제 알파 대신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하니까 플러스 3이 되겠고, 베타 대신에 1 플러스 루트 2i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루트 2i 이렇게 돼야겠죠. 감마 대신에 1 마이너스 루트 2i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i 이렇게 계산이 되어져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5 곱하기 1 마이너스 루트 2i하고 1 플러스 루트 2i로 계산되어지겠죠. 켤레의 곱은 5 곱하기 빨간 부분의 값이 1 더하기 2가 돼서 3이 되는 거죠. 계산되는 값은 15 이렇게 구하는 계산해 냈습니다. 세연이가 풀어내는 방법은 수정리를 이용했다는 거죠. 주어져 있는 차의 x-알파, x-베타, x-감마로 인수분해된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 3차 방정식 이퀄 0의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이므로 인수로 인수분해되고, 이제 이 식의 값을 계산하려면 x 대신에 얼마를 대입하면 되겠어요? 2 대입하면 되죠. 이 준식에다 x 대신에 2 대입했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P2 값이 답이겠죠. 2 대입하면 8, 2 대입하면 4, 3은 6, 더하기 9 이렇게 됐습니다. 12에 9니까 21이 되고 6을 빼니까 답은 15 이렇게 답을 찾아낼 수 있겠습니다.